대부도 임소장TV.
네, 대부북동 땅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요즘 급매는 매매가 됩니다. 특히 체류형 쉼터로 농지가 인기가 많아요. 여기의 위치는요, 대부 북동의 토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신 거 아시죠? 현장에 와보니까요, 대로변에서 가까워서 버스정류장 인근이며 대로에서 땅까지 운전하기 쉽습니다. 특히 대부 북동이나 시흥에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가까워서 무조건 이 땅 최고네요. 길게 도로에 붙어 있어 진입하기 수월하고요. 요즘 체류형 쉼터가 농지에 허용된다고 하니 이용하시다가 전원주택 지어 사용하시면 최적일 듯 합니다. 대부도 초입하거든요. 사 점 이 킬로미터 거리, 자동차로 구 분 거리입니다. 이 토지의 경계 및 면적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지목은 답이고요. 이백삼십삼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입니다. 제 추천은 전원주택, 농, 주말농장, 농막 용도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꾹꾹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